Good morning. 지금 몇 시냐면 아홉 시 이십사 분이에요. 토요일 사월 삼십일. 이제 한 오 분 있다가 순천향 병원 가서 헌혈하고, 그리고 그 헌혈이 거의 열두 시쯤에 끝난대요. 백혈구 헌혈이니까. 그러면 한 시 이십 분에 이제 결혼식이거든요. 열두 시쯤에 이제 어 애들 만나서, 친구들 만나서, 그리고 결혼식장에 가면 될 것 같아요. 아침은 그 화장, 아, 그 거기 헌혈하러 올 때 화장실 꼭 다녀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두 시간 동안 계속 헌혈을 하고 있어야 되니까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일부러 아침을 안 먹었어요. 네, 혹시나, 혹시나. 그래서 아침 안 먹고 어제, 어제 받은 선물 이거 먹고 있어요. 아, 근데 이거 뭔데 이렇게 맛있어? 파리바게뜨에서 파는 거래요. 근데 맛이 약간 뭐랄까, 어, 생긴 거는 마가레트처럼 생겼는데, 마가레트, 마가레트처럼 생겼는데 더 맛있어요. 네. 음, 그렇습니다. 아, 여긴 어디냐면은, 여기는 제가 중고등학교 시절을 보냈었던 할머니 집이에요. 지금 할머니는 여행 가셔가지고 지금 이 집에 저 혼자 있는데 옛날 생각이 많이 나네요, 여기 오면. 아, 가끔 그런 생각해요. 내가 만약에 도시에 계속 살았다면 나도 그냥, 음, 그냥 일반적인 모습을 하고 살고 있지 않을까. 일반적인 모습. 일반적인 모습은 뭐지? <laughs> 자, 마지막 라스트. 아, 이거 선물 너무 고마워요. 선물 주신 분. 이거 먹고 더 열심히 하, 열심히 살게요. 열심히 열심히 할게요. 음. 도저히 안 되겠어. 물 한 컵 마셔야 되겠어. 아, 진짜 지금 목이 너무 마른데, 아, 그래도 반 컵 정도는 마실까? 자, 딱 반 컵이에요. 음, 음, 달고 맛있어. 아, 좀만 더 마실까? 이렇게 물을 한 컵을 마셨습니다. 열 시에 화장실 한번 가면 되겠지. 네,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날씨가 좋네. 아, 옛날에 여기도 참 많이 걸었는데.
확실히 이게 부천이 도시잖아요. 아, 보는 사람들이 많다. 나 아직, 아직까지 그렇게 막 얼굴 천면피 아닌데, 어머. 이거 이렇게 들고 말하고 있으면 사람들이 다 쳐다봐. 어우, 하지만 저는 꿋꿋이 찍겠습니다. 왜냐하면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백 명이 있기 때문에 와, 이게 은근히 막 힘이 된다니까. 열심히 열심히 계속 해볼게요. 편집도 빠지지 않고. 그래서 이 열심히 해야지. 음. 열심히 살아야죠. 네.
병동에는 못 들어가는데 병동 앞에 보면 이렇게 문 있잖아.
어. 어.
거기까지는 들어갈 수 있으니까.
나는 어디로 가야 돼? 별관으로 오라 그러지 않았어, 어제?
별관, 이게 별관 건물이거든. 입구로 들어가서 이쪽 건물로 오면 돼.
오케이. 밥 먹었어?
밥 나 먹었어. 샐러드 먹었어.
그래? 나 아침 일어나서 물 마시려다가
아, 나 지금 물 한 잔도 안 마셨어?
아 참았는데 참다가 어, 도저히 못 참겠어서 아홉 시 반에 반 컵 마셨어.
아니, 그거 일찍 마시는 게
<laughs> 이 정도면 괜찮겠지.
별관 육 층 올라가면은 쭉 가서 육 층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면 될 거야.
아, 육 층에?
육 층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거예요?
응.
아, 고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 그 백혈구 헌혈하러 하러 왔거든요. 별관 육 층으로 가라고 하셨거든요.
잠깐만 대기하고.
아, 네. 어제는 엄청 추웠는데 오늘은 또 엄청 덥네. 이 병원이 병원이 더운 건가?
나오지 않은 거? 네. 네, 알겠습니다.
다른 건 다 참겠는데 너무 배고프네.
살짝 어지러운데 배고파서 어지러운 것 같은데. 네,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근데 계속 누워있으니까 뭐 책도 못 읽고 뭐 아무것도 못하고. 결혼식장을 가려고 버스를 기다렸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아유 귀여워. 너무 오래 걸리니까 택시를 타기로 했어요.
와, 나 예식장 이렇게 일찍 간 적 처음인데?
그래?
아, 진짜?
뜨거운 결혼식을 축복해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형기야, 긴장돼?
이 한 쌍의 촛불은 두 사람의 미래를 밝혀주고 지혜롭게 생활하기를 바라는 부모님의 간절한 사랑이라고 생각됩니다. 한 쌍의 촛불처럼 오늘 이 자리에서 누구보다도 가장 멋진 사람, 우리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입장! 네, 보통 이럴 때 마음에 없지만 우리 신랑 잘생겼다, 멋지다 이런 소리 해주시면 신랑이 조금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에게 한 번 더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립니다.
귀한 발걸음 해주신 소중한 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때 꼭 이 노래를 불러줘야겠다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노래는 별로 잘 못합니다. 어, 잘하지는 못하는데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정말 열심히 부를 자신이 있다고 하니까 어, 우리 귀 말고 마음으로 우리 신랑의 따뜻한 사랑을 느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나? 그래? 아, 맛있네. 첫 끼. 첫 끼야, 첫 끼.
나 오늘 아침에 주먹밥 먹어서 그런지. 다 갑작스러운 거지. 우리 그날 동계수련회 갔다가 돌아온 날 갑자기 성재집 가자 해서 그 길로 바로 버스 타고 성재집 가고.
맞아, 그랬었지.
좌회전 떨어지면 되고 직진일 땐 비보 오고.
음, 음, 음.
약간 특이하게 돼 있다.
계속 직진하면 돼. 계속 직진하다 보면은 어, 우리 회사 본사가 나.
너네 회사가 나오는
어, 어떻게 알아?
이 회사에서 잘, 이 회사에서 잘라고 하는 거 아니지 지금?
아, 맞다. 아, 아 오늘은 아니야.
산책하는데 여기지?
어, 맞아. 어, 봤어. 아, 보는구만.
브이로그 나 본다 했는데.
브이로그 보는구만.
옥수수를 한번 먹어볼까요?
Don't know what to do. I'm so in love with you, and I know you love me too. Yeah.